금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중학교 모임이 있어가지고 간만에 코로나 끝나가는 무렵이라 좀 늦게까지 친구들과 한잔하고 그래서 오늘 늦게 일어났습니다. 차를 놓고 와가지고 사무실 근처여서 사무실 놓고 왔습니다. 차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. 힘들어요. 가서 콩나물 해장국도 좀 사 먹으라고 간 김에 가보겠습니다. 버스 타고 갑니다.
아파트입니다. 이번 정류장은 분평 동아시아 1단지 아파트입니다. 다음은 분평 1단지 뚜란지 아파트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시내버스 창문을 1에서 2 사이를 열어 수시로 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의
터미널 왔습니다. 사무실에 없습니다. 아무도. 지하주차장에는 누가 있는지 한번 차는 잘 있는지 가보겠습니다.
지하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차는 잘 있습니다. 자, 지금 꺼낼 거 꺼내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사무실 옆에 콩나물 해장국집 맛있게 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 가서 콩나물 해장국으로 속을 좀 풀겠습니다. 저기입니다. 서울 해장국. 뭐 해장국이 다 맛있습니다. 저 집은. 한 그릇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속 아파.